안녕하세요. 참워리입니다. 첫 길드전 다들 잘 치르셨나요? 저는 스펙의 벽을 느꼈습니다. 4초월 파이 ES 화상 데미지에 실베 권능이 터지더라고요. 각선하고 카일 이 녀석 너무 세고 빠릅니다. 풀콜파 시절을 기억해봅시다. 전반도 귀했던 시절이고 진짜 커봐야 대랄 플라튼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플라튼의 단단한 내실이 강요되어 원한다면 속공을 딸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허나 요새는 전반 세공하는 사람이 많아져 대랄 권능 플라튼 혹은 그게 아니더라도 세팅 잘한 수문장 플라튼이면 헬 주격이 삑사리 날 때가 있습니다. 아멜에서도 초월 높은 파이가 날뛸 때가 있습니다. 카일 이 녀석은 현재 장비도 많아지고 전반 세공도 많은 시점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같이 하는 친구들이 속공만 줘도 1인분이 가능합니다. 현재 최고 세팅은 109, 109, 61로 속공이 279가 나옵니다. 물론 속공 올리려면 더 올릴 수 있으며 109까지 끌어올린 카구라와 아멜리아 파이가 1인분을 한다는 점이 너무 강력합니다. 카일 스킬 2개만 나가면 웬만한 공덱은 작살나고 방덱 상대로 지속싸움도 쓸만합니다. 자, 그럼 현재 어떻게 쓰는 게 가장 좋을까요? 그리고 파해법은 어떤 게 나왔을까요? 현재 제가 저번 영상에서 예측한 4가지 중에 3가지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지요. 그럼 이 3가지에 대해 알아보고 나서 추가로 한 개 더 알아보겠습니다.
선 예의를 갖추시지요.
먼저 카카입니다. 실바린으로 속공 따서 선쿨증을 통해 처리합니다. 스킬 순서는 바일린 인시릴입니다.
슈퍼 히어로! 용제의 진노를 받아보시죠. 슈퍼 히어로! 아멜리아 등장! 자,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시지요. 다 전율하라. 그리고 경계하라.
나의 피로.
적의 피를 불어나. 지안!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또 하나는 아첸카로 속공 따이고 챈슬러 빗나감을 활용해 처리합니다.
하얀 이 앞에 있는 우리에게 축복을 주소서.
스킬 순서는 체니 아이카이입니다. 다만 초월 차이가 많이 나므로 내부 테스트가 필요합니다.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슈퍼 히어로!
사라져.
아멜리아 등장! 앞에 표지판 못 보셨나요?
칼날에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지.
그대 안의 평온을 찾으시기를.
눈을 떠라. 하얀 포식자로 널 위한 성찬이다.
세상의 모든 거울을 태워버릴 영검의 불꽃이여!
그 다음 카카파입니다.
눈을 떠라.
연바로로 잡은 영상이지만 CC 여부에 따라 갈렸을 것 같습니다. 뒤에 영상 나오겠지만 확실하게 연이 바네사의 블랙로드나 데이지 혹은 유신을 넣는 게 나아 보입니다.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칼날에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지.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시시야, 지금 날 깨운 거야?
연바지로 잡은 영상입니다. 과일 주도 연이 그냥 정석입니다. 줄이 도대체 왜 거꾸했을까요? 껍질까지 있어서 나름 속공 따여도 괜찮습니다.
뒤바뀌지 않으면 저항은 무의미합니다.
시시야, 지금 날 깨운 거야?
재판을 시작합니다.
그 다음은 카카델 카카콜 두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뒤바뀌지 않으면 저항은 무의미합니다.
먼저 카카델입니다. 속공 따고 주도 연이 12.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그냥 아무것도 못하네요.
타깃은 정했어?
재판을 시작합니다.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시시야.
피고인을 법정 구속합니다.
면 아직 멀었어요.
마지막으로 카카콜입니다. 이게 진짜 제일 까다롭다고 생각했는데 영멸만 걸린다면 나쁘지 않습니다.
범죄 일소를 명합니다.
눈을 떠라.
마찬가지로 속공 따고 주도 연 21입니다. 그러나 줄이 영멸 유무에 따라 곡소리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널 위한
그래서 찾던 중 미래길드에서 한 가지 정보를 얻었습니다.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안녕 사나이가 임무 완료.
귀찮아. 전부 죽어.
플라튼 챈슬러 콜트가 잘 잡는다는 걸요. 정보 듣고 한 5분을 10시간 치고 나서 가장 좋은 세팅을 깎고 나서 공유해드립니다. 첫 번째 권능이 없으면 프리 콜12가 승률이 좋았습니다. 두 번째 권능이 있으면 체니 콜12가 승률이 좋았습니다. 과금력이 딸려 펫이 꽂은 저도 1인 033% 카일 상대로 이긴 빌드니 믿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플라튼입니다. 수문장의 반막으로 막기 100을 맞춰줍니다. 카일도 치백을 맞추지 않고 속공을 땡기는 걸 이용해 막기 한번 뜨면 승률이 굉장히 오릅니다. 꼭 100 채워서 맞춰줍시다. 두 번째는 챈슬러입니다. 조율자의 방방막막으로 또한 막기백을 맞춰줍니다. 생방막막도 가능하며 또한 막기백이 중요하고 사성 부활 하나 넣어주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콜트입니다. 워낙에 강한 카일이 많으므로 가끔 권능 터짐과 동시에 카일 두타 맞고 그대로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속공을 아예 버립니다. 보통 예약 스킬 3가지 안에 카일 스킬이 둘 다 들어있는데 다 끝날 때까지 은신이 안 풀린다면 콜트의 2인 기본 공격으로 지속적으로 카일 껍질을 깔 수 있으며 주술사를 줘서 폭탄을 통한 마비를 노립니다.
전투를 보여주지.
하얀 포식자여, 내가 이 앞에 있나니 우리에게 축복을 주소서.
안녕 사나이가 임무 완료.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굉장한 걸 보여줄게. 어때? 근사하지?
여신의 대행자여, 재앙을 벌하라.
날려줘 멋있게.
지공의 문을 열어라.
날 빌어.
적의 피를 불어넣어.
가볍게 해결해주지.
대지여, 불붙이라!
나한테선 도망 못 쳐. 빠바바빠.
기사의 전투를 보여주지.
잘 탄다.
여신의 뜻이 함께합니다.
마지막은 카카발입니다.
려면 아직 멀었어요. 하얀 포식자여, 내가 이 앞에 있나니 우리에게 축복을 주소서.
이건 스펙으로 찍어 누른 것 같은데 복수자인지 암살자인지는 테스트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고인이
가볍게 해결해주지. 굉장한 걸 보여줄게. 어때? 감사하지?
눈을 떠라, 하얀 포식자여. 널 위한 성체.
다음은 현재까지 성공한 사례 모음이며 여기에 없는 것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가로 풀콜파는 세팅 잘된 카일 예시 데라리 써야 안정한 걸로 확인했습니다. 그 외 아라곤, 챈슬러, 카르마 그리고 제이브, 앨리스, 루디는 아멜리아 6초에는 통하지 않는 걸로 확인했습니다. 또한 가장 까다로운 건 카일과 아멜이 같이 붙는 걸로 현재 방덱이면 방덱, 공덱이면 공덱 다 잡고 있습니다. 또한 통나무분들을 위한 5덱도 준비해봤습니다. 나름 덱마다 다 맛있게 짜여있으며 카일 아멜에 대해 속공 따이고 이기는 방법 공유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찾아보고 연구해봤습니다. 이번에 나온 아킬라와 로지 그리고 단단한 탱커 하나, 이걸로 상위권에선 파괴했습니다. 아킬라를 살펴봅시다. 칠흑의 장막 즉사 확률 40%에 로지 2초 기준 확률 증가 28%, 3인기인데 불구하고 약 50% 확률로 즉사를 건다. 그리고 튼튼한 방어형 영웅을 집어넣습니다. 아킬라 로지는 고정이며 그 외 어떤 영웅을 넣냐에 따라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템은 조율자의 막백이 안정적이며 불가능할 경우 수문장을 줘서라도 막백을 맞춰주는 게 안정적이어 보입니다. 막기 백을 챙기지 않으면 실패하는 경우도 종종 보였습니다. 영상 보여드리면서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멀었어요.
날 피한 거야.
하얀 포식자여. 재물이 앞에 있나니 주소서.
죄를 뉘우치세요. 진노하소서. 심령으로 전쟁의 바람이
끝난다.
승리의 첫걸음 지금부터다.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검, 바람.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잘 느껴라.
나의 피로.
적의 피를 부르다니.
끊겠다.
눈을 떠라, 하얀 포식자야. 널 위한 성찬이다.
죄를 뉘우치세요. 검은 빛이 모두를 구원한다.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예정된 죽음을 받아들여라.
칼날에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지.
기도한 여신님께서 전쟁의 바람이 불어.
인도해 주실 겁니다. 하얀 포식자여, 네 앞에 있나니 우리에게 축복을 주소서.
불어.
눈을 떠라, 하얀 포식자여. 널 위한 성찬이다.
승리의 첫걸음 지금부터다. 하찮은 목숨 가져가라. 악을 끊겠다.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검, 바람. 악을 끊겠다. 잘 느껴라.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검, 바람. 승리의 첫걸음 지금부터다.
Я четкий пацанчик, давно уже не мальчик. Что ты так смотришь, и мне тут рожу корчишь.
Ты мне тут рэп читаешь, ты хоть знаешь, кого не уважаешь? Своими грязными пальцами мне тут на клаве нажимаешь. Четкие пацанчики с татушками на пальчиках, во дворе с литровочкой отловили зайчиков. Этот фристайл только для четких мальчиков. Четкие пацанчики. Посмотрели сериальчики про крутое dance party. Диджей хватит у него в сарайчике. На корточки присели, спортивные костюмы, они тут все надели. Бабки на лавках и марут, чтоб они не наглели. Бухлишко в облочкой заели, хардстайл с басами пропели. Этот стиль уже must have, подрубили мне и нет. О-о-о-о. Басы, танцы подрубаем, всем районом отжигаем. Местных чаек приглашаем, на пульты мы нажимаем. Новый трек тут заливаем, rave party этот поднимаем. Никого не осуждаем, под музло с тобой я зажигала. Никогда тебя не уважала. Она ему так и сказала, на это он рыгнул и сказал, чтобы не орала. Четкие пацанчики с татушками на пальчиках, во дворе с литровочкой отловили зайчиков. Давно уже не мальчики эти четкие пацанчики. Бухлишком угощают, соседи напрягают. Бухлишком угощают, соседи напрягают. Бухлишком угощают.
앞에 표지판 못 보셨나요?
이쿠!
시민 여러분, 불꽃놀이 좋아하시나요? 제가
파괴를 벌하는 빛의 힘을!
슈퍼 히어로 아멜리아 등장!
정의 앞에 무릎 꿇어라!
슈퍼 히어로 아멜리아 등장!
가소로운 것들.
네 무덤 여기다.
멸악권.
좀 더 제게 어울리는 선물은 없나요?
갈기갈기 찢어주지. 끝이다. 깨끗이 사라져라.